안녕하세요, 당민입니다. 오늘은요, 여름이니까 좀 영화 같은 거 추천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아는 내에서 이거는 진짜 무시무시한 영화다, 인상적인 영화다, 다섯 개 정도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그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자료들 있지 않습니까? 공포영화 추천 열 편, 뭐 여름에 추천드리는 호러 영화, 뭐 이런 게시물들이 커뮤니티 사이트 같은데 굉장히 많죠. 눌러보면은 그놈이 그놈입니다. 그게 제일 문제입니다. 왜냐 하면은 다 본 건데 이런 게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죠. 소우 시리즈 뭐 이런 아이덴티티 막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 띡 나오는 순간 한숨부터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뭐 락음악 추천 부탁드립니다 이랬는데 누르면은 뭐 메탈리카, 링킨파크 뭐 이 수준이거든요. 빡치는 거죠. 왜? 아 그런 밴드나 그런 영화가 나쁘다는 게 절대 아니고요. 아니 다 아는 거기 때문에 이 정보에 목말라 있는 겁니다. 이 영화를 너무 정말 섭렵하고 막 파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추천하는 영화가 이것도 뭐 다 본 거다 그런 반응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거는 그분이 너무 자신이 쌓아온 그런 디렉토리를 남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되는 입장에 와버린 겁니다. 알 때까지 알아버린 사람인 거죠. 뭐 이거 다 아는 거를 이 씨부려놨냐 이런 반응을 보이시는 분이 혹시나 있다면은 친히 리플로 보신 영화 중에 이게 더 쩐다 이런 거를 댓글에 남겨주십시오. 제가 그런 걸 정말 원하거든요. 제가 한번 말씀을 좀 간략하게 오늘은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추천 영화는 시계태엽 오렌지라는 영화죠. 꽤나 대중적으로 알려졌긴 해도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정말 영화계 거장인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영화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가 큐브릭 감독 영화 중에서 아주 뭐 강렬한 순위로 친다면 최고 수준이 아닌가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는데 거의 뭐 오십 년이 다 된 영화죠. 그래서 지금 봐도 굉장히 흥미롭고 뭔가 몰입을 할 수 있는 영화고요. 어, 이거는 원작이 있는데 민음사에서 번역이 돼가지고 앤서니 버지스인가 그분이 쓴 원작 소설도 있는데 그걸 제가 군대에서 봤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내용은 다 까먹었는데 영화랑 조금 내용이 달랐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아무튼 책도 재밌었습니다. 십 대 소년 중에 아주 비행 청소년인 알렉스가 있었는데 이 양반이 친구들이랑 어울려가지고 길 가다가 노숙자를 때려 패기도 하고 주택에 침입하기도 하고 아무튼 뭐 개차반인 놈입니다. 이 놈이 어떤 저택에 들어가가지고 정말 극악한 범죄를 저지르죠. 그러다가 이제 경찰한테 잡혀요. 그래서 잡히는데 깜빵에 들어가는데 깜빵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제안받게 됩니다. 야, 니는 지금 존나 오래 깜빵에서 보내야 되는데 니가 만약에 이 갱생 프로그램이 개발하고 있는 여기 실험체로 니가 지원을 해가지고 이거를 받으면은 우리가 형량을 좀 기간을 줄여주겠다 이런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알렉스가 아, 뭐 좋다, 한번 내가 실험 참가자가 돼보겠다 이러면서 벌어지는 얘기인데요. 정말 뭐 인간의 본성을 파헤치는 그런 문제작이라고 할 수 있고 정말 흥미롭습니다. 과거로부터 이어져 왔던 많은 그런 내용들, 인간의 성선설이냐 뭐 성악설이냐 뭐 사회 시스템이 뭐 인간의 본성을 뭐 컨트롤하는 게 뭐 옳은 건지 뭐 아주 지금은 클리셰적인 메시지지만 재밌는 질문들도 던지는 내용이고, 일단 뭐 아무튼 뭐 다 때려치우고 그냥 재밌어요. 엽기적이죠. 그래가지고 아 뭐 솔직히 말해서 이게 좀 엽기적이고 이 충격적인 게 보면은 시선을 잡아 끄는 건 자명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것도 뭐 미친놈 미친 영화구나 이렇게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립니다. 아주 뭐 거장 스탠리 큐브릭의 대표작이고요. 다음 추천작은 제가 뭐 좀 좋아하는 감독이 있는데 데런 아로노프스키라고, 야, 이 양반 뭐 심오한 영화 만드는 놈 아닌가 뭐 이런 느낌을 주는 하버드 출신의 영화 감독인데, 이분의 영화를 제가 뭐 다 본 건 아니지만 많이 봤는데 아주 뭐 정말 잘 만들더라고요, 영화를. 그 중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그 제니퍼 로렌스라고 아주 미모의 여배우분이 있죠. 레드 스패로우 이런 데 나와가지고 매력적인 분인데, 이분이 주연을 했던 마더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입장에선 대박 영화라고 생각을 하고 안 보셨으면 꼭 보시고요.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해서 무시무시한 살인마의 연기를 보여줬던 하비에르 바르뎀, 그분도 나오는 영화인데, 아무튼 이 영화는 뭐 각종 상징으로 이루어진 영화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 영화인데, 이구동성으로 다들 공감하는 거는 혹자는 이런 이딴 영화가 다 있냐 이런 사람도 있고, 와, 이 대단하다 이러는데 하나같이 말하는 거는 아주 충격적이다, 무시무시하다 뭐 그런 건 동감하는 것 같고, 미스트란 영화가 있죠. 미스트라는 아주 뭐 희대 괴랄한 엔딩으로 유명한 뒤통수를 후려 갈기는 그런 영화가 있는데, 그거를 재밌게 보는 사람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옛날에 개쓰레기 영화다 미스트는 이러면서 막 악명이 높았는데, 저는 솔직히 개꿀재미였거든요. 미스트 마지막에 그 엔딩이 너무 신선했거든요. 저는 그런 시각도 있는 거죠. 그런 사람이라면은 데런 아로노프스키 감독의 마더라는 작품도 아주 재밌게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 다음 무시무시한 영화는 또 역시나 데런 아로노프스키 감독의 초기작인데 레퀴엠이라는 영화입니다. 아주 충격적인 영화인데요. 요즘 뭐 연예인 마약 사건 말이 많죠. 우리나라도 더 이상 뭐 마약 안전지대가 아니다 뭐 이런 뭐 말들이 많은데, 하지만 뭐 미국이나 뭐 외국 이런 데는 마약이 아주 거대한 사회 문제였죠. 옛날부터, 우리나라보다 훨씬 예전부터 이런 영화도 나오게 된 것 같은데, 이 영화는 정말 인간이 마약을 빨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가, 개막작이 되는가, 왜 하지 말라고 하는가, 요거를 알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마약 중에서도 최고의 빡센 마약이라고 하는 뭐 헤로인 그런 거를 하면서 인간이 파멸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작품인데, 뭐 절대 하지 마라, 뭐 백마디 말보다 이 영화를 보여주면은 아, 이거는 뭐 절대 하면 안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영화인 거죠. 뭐 연출이나 연기라던가 뭐 음향 효과라던가 뭐 음악이라던가 이런 게 아주 뭐 대단하고요. 정말 인상적인 영화니까 추천을 드립니다. 정말 재밌어요. 다음으로 이 무시무시한 그런 인상을 남기는 영화는 포킵시 테이프스라는 페이크 다큐멘터리라고 해야 되나? fake mockumentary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 영화는 이제 snuff film이라고 실제로 사람을 살해하는 장면 같은 거를 담아서 파는 그런 아주 엽기적인 영상들을 snuff라고 하는데, 이게 옛날에 그 아주 옛날에 그 인터넷 초창기 시절에 야후 시절이 있거든요. 이 지금 어린 친구들은 모를 수 있겠습니다만은 저희 시대 때만 해도 저희가 어렸을 때 이제 야후 코리아가 아주 원탑이었습니다. 야후 코리아, 뭐 라이코스 이런 그 시절에 이제 뭐 바부 코리아 뭐 이런 거나 그때 뭐 딴지일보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고, 아주 뭐 엽기 뭐 춘추 전국 시대라고 하죠. 인터넷에 빠꾸 없는 그 무질서한 그 혼돈의 시대였는데, 그때는 실제로 snuff film이 막 인터넷에 돌아다녔습니다. 막 대놓고 돌아다녔어요. 이상한 사이트 같은 데서. 저도 그런 거를 컴퓨터 학원 다니다 우연히 어떤 사람이 틀어 놓았길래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막 봤는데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어린 마음에. 그래가지고 식음을 전폐할 정도로 이 충격적인 그런 snuff film들이 아주 뭐 예전에 그 이천 밀레니엄 세대 그때 초반에는 난리도 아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거를 이제 소재로 한 건데, 야, 이 영화는 어떤 살인마를 추적하는 내용의 다큐멘터리 영화인데 정말 기분이 더럽습니다. 영화가 그것이 알고 싶다 뭐 이런 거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 실제로 있는 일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 들게 하는 아주 임장감을 주는 그 희한한 영화고, 아주 뭐 기괴한 엽기 살인마의 그런 행각들을 막 보여주는데 상당히 신선하면서도 컬트적인 영화죠. 혹시 안 보신 분이 있다면은 일반적인 공포영화 이런 건 다 족밥인 것 같고, 조금 뭐 살짝 그 매니아 느낌을 자극할 수 있는 영화 없나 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수요가 있거든요. 그런 분들 중에 만약에 포킵시 테이프스를 안 보신 분이 있다면 추천드립니다. 이건 아주 괴랄한 영화이기 때문에 불쾌한 영화입니다. 추천드리고요. 뭐 그런 사람 있죠. 막 옛날에 영화 추천 이래가지고 절대 봐서는 안 되는 영화 이래가지고 뭐 살로 소돔의 백이십 일, 뭐 세르비안 필름 뭐 이런 거, 뭐 그런 영화도 어마어마한 영화죠. 정말 뭐 끔찍하기 짝이 없는 영화인데, 그런 거를 보고 이거 아 이거 인간이 무섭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 좀 흥미가 가시는 분이면 포킵시 테이프스 요것도 뭐 추천드릴 만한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추천 영화는 이거는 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영화입니다. 연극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많이 알려진 영화긴 하지만 록키 호러 픽처쇼라는 영화입니다. 야, 이거는 진짜 영화계 오파츠 같은 존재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오파츠가 뭐냐면은 과거에 만들어졌는데 그때 과거의 기술로는 만들 수 없는 그런 테크놀로지로 인해서 만들어진 믿을 수 없는 그런 기술을 보여주는 과거의 유물 뭐 이런 뜻인데, 전 이 영화가 아주 오파츠 같은 영화다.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찍은 영화인데 야, 어떻게 이렇게 찍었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요즘 영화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아주 뭐 카메라 워킹이라던가 뭐 연출이라던가 연기라든지 진짜 이거는 시대를 너무 앞섰어요. 시대를 앞서도 너무 앞선 영화고 어떻게 이런 기깔나는 영화를 만들었는지 경악스러울 정도로 대단한 영화고 추천드리는 영화입니다. 록키호러 픽쳐쇼 정말 재밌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홀로 집에 나왔던 팀 커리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아주 그, 그 여장을 해가지고 막 춤을 추고 혼신의 연기를 펼치는데 이십일 세기엔 다크나이트의 그 히스레저의 조커가 있다면 이십 세기에는 이 팀 커리의 그 록키호러 픽쳐쇼 연기가 있었다. 뭐 이런 생각도 들. 꿈에 나올 연기입니다. 꿈에도 나온 적이 있어요. 저는 이 영화를 보고 나서 그 팀 커리가 막 얼굴이 막 꿈에 나온 적이 있는데 그 정도로 강렬한 영화입니다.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뭐 무시무시한 영화 추천을 드려봤는데 저는 중요한 게 뭐냐면 영화를 볼 때 일 순위로 꼽는 거는 일단 재밌어야 됩니다. 제가 정말 재밌게 본 거는 대부분 템포가 굉장히 빠르고 충격적이거나 엽기적이거나 류의 영화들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뭐 이거는 아무래도 저랑 취향이 맞으시면은 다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을 드려봤고요. 다음에도 뭐 엄선해가지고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라인 캐릭터 중에 그 따봉하고 있는 그 하얀색 그 이모티콘이 있어요. 그 이상한 그 눈 반짝반짝거리는 그 지금 자료 화면에 띄워져 나오는데 이, 이 새끼 나오면 이제 아씨 바로 닫기 누르는 거죠. 그런 허접한 그런 추천이 아니라 진짜 이거는 한 번은 봐야겠다 뭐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것만 엄선할 테니까 자주 한번 봐주시고요. 요즘 뭐 날씨가 덥고 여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여름엔 역시 공포영화 아니겠습니까? 다들 즐거운 문화생활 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기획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